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그 중간고사 출제 예상 문제 우리 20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그 장 하나의 X재, Y재에 대한 효용이 그 표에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최적 소비 바구니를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최적 소비 바구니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 한계 효용 균등의 법칙, PX분의 그 다음에 MUX는 PY분의 MUY를 만족시키는 그런 어떤 그 소비량을 갖다가 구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최적 소비 바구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X재화의 가격분의 X재화의 한계 효용은 Y재화의 가격분의 Y재화의 한계 효용과 같아지게끔 우리가 소비를 할 때, 그때가 바로 최적 소비 바구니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친절하게도 그 표를 보니까 PX분의 MUX가 계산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니까 PX분의 MUX는 12, 10, 8, 6, 5, 4, 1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어 있고요. PY분의 MUY는 8, 7.2, 6, 4.4, 2.4, 2, 1.6으로 이렇게 계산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산이 되어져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같은 것을 찾으면 되겠죠? 바로 요것과 요게 같네요. 예, 이게 같고요. 그 다음에 또 같은 게 요것과 요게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같은 거는 없습니다. 따라서 X재화가 하나, 둘, 세 개째, 즉 X재화가 세 개일 때 Y재화는 한 개죠. 예, 이게 개수 이게 3, 4, 5, 6, 7이니까 X재화가 3개일 때 Y재화가 1개면 바로 최적 소비 바구니가 되고, 또 다른 거는 X재화가 4개이고 그 다음에 Y재화는 3개일 때 또 최적 소비 바구니가 되는데, 근데 이제 무조건 이것이 맞다고 해서 최적 소비 바구니가 아니라 이것과 바로 예산 제약식을 만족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X재화의 가격 곱하기 X재화의 수량 더하기 Y재화의 가격 곱하기 Y재의 수량이 자신의 소득 범위 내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예산 제약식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보니까 그 가용소득은 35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X 가용소득은 35원이고요. 그 다음에 X재화는 얼마냐면은 10원이고 Y재화는 5원입니다. 자, 그럼 이걸부터 먼저 볼까요? X재화가 3개면은 30원이네요. Y재화가 1개면 5원이네요. 그러면 총 35원이네요. 예, 딱 맞네요. 자, 근데 X재화가 4개면 벌써 40원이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가용소득을 넘어서게 되니까 이거는 최족 소비 바구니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최족 소비 바구니는 X재화 3개, Y재화 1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21번 보니까 X재의 가격이 5원으로 하락하였다면 새로운 최족 소비 바구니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또 구해 보도록 해야 되겠죠. 자, X재 가격이 5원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러면 X재화가 아까는 10원이었었는데 이제 5원으로 하락했으니까 PX분의 MUX를 다시 한번 구해 봐야 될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X재화의 한계 효용이 120이었고 그 다음에 가격이 5원으로 하락했으니까 이거를 계산하게 되면 24가 나오겠네요. 네. 그 다음에 X재 소비량이 두 개일 때 X의 한계 효용이 100원인데 이걸 갖다가 가격 5로 나누게 되면 바로 얼마가 되겠습니까? 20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하게 되면 3개일 때는 16, 4개일 때는 12, 5, 5개일 때는 10, 6개일 때는 8, 7개일 때는 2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2개가 아니라 이제 2라는 거죠. 2개가 아니라. 자, 그 다음에 이제 Y재화의 분의, Y재화의 가격분의 Y재의 한계효용을 우리가 똑같이 써주게 되면 8, 7.2, 6, 4.4, 2.4, 2, 1.6이 됩니다. 그럼 이제 같은 것을 구해봐야 되겠죠? 같은 것을 구하니까 이게 지금 같네요. 이렇게 같고요. 또 같은 게 여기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X재화가 6개, 6개. 그 다음에 Y재화는 1개, 1대 최족 소비 바구니 이거나 혹은 X재화가 7개, 그 다음에 Y재화가 6개, 1대 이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런데 가용소득은 35원인데 X재화는 5원으로 하락했고 Y재화는 원래부터 5원이고. 자, 그럼 X재화가 6개 사면 얼마입니까? 30원. Y재화는 1개니까 35. 30원 딱 맞네요. 요렇게 된 게 30원이 딱 맞겠습니다. 근데 X재화가 7개 사면 벌써 7, 5, 35 되고 Y재화가 6개면 바로 6, 5, 30. 여기서 가용소득을 넘어가니까 이거는 최족소비 바구니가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5원으로 떨어졌다면 새로운 최족소비 바구니는 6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2번을 보니까 X재의 가격 변화로 X재의 수요 곡선상에서 이동이 이루어졌음을 그래프를 그려서 증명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아까 X재화가 10원일 때는 최적 소비 바구니는 X재화가 3개, Y재가 1개가 최적 소비 바구니였죠. 그런 것이 X재가 가격이 5원으로 하락을 하자 X재화는 6개, Y재는 1개가 바로 최적 소비 바구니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 X재화의 가격이 10원일 때는 최적 소비량이 3개였다가 이제 가격이 5원으로 하락을 하자 최적 소비는 6개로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이 점을 이어보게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소비자가 효용을 극대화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소비를 해 나간다면 바로 수요 곡선이 보시는 바와 같이 우하향하는 곡선으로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22번을 우리가 같이 한번 풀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과 공급과 초과 수요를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리세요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이제 그 앞에서 한번 그려봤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앞에서 한번 그려봤지만 다시 한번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과 공급과 초과 수요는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수요 곡선이 있고 공급 곡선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균형 가격이 나오겠죠. 그런데 균형 가격보다 높게 된다면 바로 수요는 이만큼이지만 공급은 이만큼으로 돼서 요만큼이 뭐가 됩니까? 바로 초과 공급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가격이 P2로 균형가보다 낮아지게 되면 공급은 줄고 수요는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뭐가 됩니까? 초과 수요가 되는 겁니다. 초과 공급이 발생하게 되면 공급이 많으니까 가격이 떨어질 거고, 초과 수요가 많아지게 되면 수요가 늘어나니까 가격이 올라가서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균형 가격에 도달할 때까지. 예. 자, 이게 바로 이제 초과 공급과 초과 수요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자, 그 다음에 24번 볼까요? 완전 경쟁 시장의 특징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완전 경쟁 시장의 특징은 일단 다수의 수요자와 다수의 공급자가 있어서 가격을 내가 정하지 못하고 시장에서 결정된 가격대로 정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price taker가 존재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보기 1번 다수의 판매자와 구매자가 있다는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2번 자유로운 진입과 퇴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현실적인 시장은 진입과 퇴출이 자유스럽지 않죠. 진입을 하려고 해도 기술적인 장벽, 그 다음에 자본의 장벽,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진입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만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진입과 퇴출이 자유롭다라고 이렇게 가정하는 거죠. 자, 3번 공급자에 따라 상품 품질과 가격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완전 경쟁 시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동질적인 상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어떤 한 제품에 있어서는 어떤 사람이 만들든지 간에 어쨌든 동질한 품질을 가진 상품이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자, 3번이 틀렸고 4번 시장에서 정해진 가격을 수용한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격 수용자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price taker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price taker는 이제 시장에서 정해진 가격대로 사거나 팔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자, 25번 최고 가격제를 실시하면 어떠한 상황이 발생됩니까? 그래서 최고 가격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균형 가격이 뭐 예를 들어서 100원이다 라고 합시다. 근데 균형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판단이 들어서 이제 가격을 50원으로 낮추도록 강제적으로 명령하겠죠. 강제적으로 명령하게 되면 가격이 50원에 형성이 될 것이고, 그럼 공급은 줄고 그 다음에 수요는 늘어나겠지만 이런 상태가 된다면 공급자가 공급을 줄일 것이기 때문에 수요자가 싼 가격으로 수요를 하려고 해도 물건이 모자르기 때문에 항상 초과 수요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초과 수요 상태가. 이게 바로 이제 최고 가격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과 수요가 발생을 하게 되고, 초과 수요가 발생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최고 가격제에서는. 왜? 바로 강제적으로 가격이 올라가지 못하도록 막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초과 수요 상태가 계속되다 보니까 공급이 모자르게 되고 따라서 암시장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름아름 판매를 하는 암시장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5번에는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 이제 26번 볼까요? 가격 통제와 관련된 내용이다. 틀린 설명은 그랬습니다.
가격 통제를 보는 겁니다. 자, 가격 상한제는 균형 가격보다 낮게 유지한다. 지금 방금 이 그래프가 가격 상한제 혹은 최고 가격제를 그린 겁니다. 균형 가격은 100원인데 균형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규제를 하는 거죠. 자, 1번은 맞고요. 2번 가격 상한제는 초과 수요 발생한다. 그렇죠. 방금 초과 수요가 발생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3번 가격 상한제는 해당 상품의 서비스나 품질의 악화를 가져온다. 그렇습니다. 암시장이 형성되면서 가격도 암시장에서 높게 형성이 될 뿐더러 공급자가 50원에 공급하라고 하니까 원래 100원짜리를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품질을 갖다가 악화시켜서 일부러 좀 뭐 원재료도 나쁜 거 쓰고 뭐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내버린다는 겁니다. 50원밖에 못 받으니까 그런 거죠. 자, 그래서 바로 품질의 악화, 서비스의 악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3번도 맞습니다. 자, 4번 최저임금제는 임금은 줄어들지만 고용은 안정될 수 있다. 최저임금제 같은 경우는요, 반대입니다. 임금은 늘어날 수 있지만 고용은 불안정합니다. 예. 자, 그래서 최저임금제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수요 곡선, 공급 곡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균형 가격. 근데 최저 가격제는요, 균형 가격보다 높은 가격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최저 가격제의 하나의 종류인 최저임금제는 지금 현재 임금을 100만 원 받고 있는데 너무 싸다라고 생각해서 150만 원 올리라고 이렇게 강제적으로 한 거죠. 150만 원 올리게 되면 수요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노동의 수요는 줄어들겠죠. 예, 그래서 10명으로 줄어들지만 150만 원을 올리게 되면 노동의 공급은 늘어납니다. 그래서 15명으로. 따라서 이만큼의 초과 공급이 발생하게 되고요. 초과 공급이 발생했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노동력을 수요하고자 하는 사람은 10명인데 노동력을 공급하고자 하는 사람은 15명이니까 결국은 실업자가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업자 증가. 그래서 실업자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고용이 불안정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4번이 틀렸고요. 27번 이승기는 아이폰을 120달러에 구입하고 80달러에 소비자 잉여를 누렸습니다. 이승기의 지불 용의는 얼마인가? 자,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내가 120달러에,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제 어떤 옷을 사려고 합니다. 옷을 사려고 하는데 뭐 한 10,000원 정도 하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직접 가서 보니까 이게 한 6,000원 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원래는 10,000원 정도 할 거로 생각했는데 6,000원 밖에 안 한다? 그러면 나는 만에서 6,000원 빼니까 4,000원. 바로 이 4,000원이 뭐라고 볼 수가 있냐면 소비자 잉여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치 공짜로 얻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예. 6,000원은 뭐겠어요? 지불용입니다. 내가 지불할 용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27번 보겠습니다. 이승기는 아이폰을 120달러에 구입했어요. 그럼 120달러에 구입했습니다. 자, 120달러 구입했으니까 실제로 구입한 것은 10,000원이니까 이제, 아니, 실제로 구입, 설명이 잘못됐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쉬운 문제 같은데 막상 또 아무 생각 없이 또 설명하다 보면 헷갈릴 수 있습니다. 예, 저처럼. 자, 여기 볼게요. 자, 내가 10,000원에 주고 사고자 합니다. 이건 지불용입니다. 지불용이. 예, 10,000원이 지불용입니다. 그 다음에 6,000원은 실제 지불 가격입니다. 실제 지불 가격. 그러니까, 아, 내가 10,000원 정도 할 거야. 그럼 뭐 10,000원 정도 하겠지 라고 했는데 막상 가서 보면 6,000원. 그 6,000원에 샀어요. 그럼 4,000원이 뭐예요? 예. 나는 10,000원에 살 용의가 있었는데 실제 지불은 6,000원에 했으니까 나머지 4,000원은 마치 공짜로 얻은 것 같은 소비자 잉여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27번 볼까요? 이승기는 아이폰을 120달러에 구입했어요. 실제로 구입한 것은 얼마입니까? 120달러. 근데 80달러의 소비자 잉여를 누렸습니다. 80달러의 소비자 잉여. 그러면 얼마에서 120을 뺐더니 80이 됩니까? 바로 200달러네요. 그래서 이승기는 200달러에 지불할 용의가 있는데 가서 보니까 120달러래요. 그러니까 80달러 정도의 소비자 잉여를 얻은 거죠. 따라서 이승기의 지불 용의는 200달러가 되겠습니다. 자, 28번 수요 공급 그래프를 그리고 균형 상태에서 생산자 잉여와 소비자 잉여를 표시하세요. 자, 뭐 생산자 잉여하고 소비자 잉여는 우리가 뭐 간단하게 그래프 그리면 되죠. 그래서 수요 곡선 있고 공급 곡선 있고요. 소비자 잉여는 이것이 소비자 잉여고요. 그 다음에 공급자 혹은 생산자 잉여는 이것이 생산자 잉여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합한, 요 나무, 다 요거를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 합한 요 부분이 바로 이제 사회적인 후생이 되겠습니다. 자, 사회적인 후생이라는 의미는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점에서, 예, 가격이 형성되고 생산량이 형성돼서 그렇게 결정된 가격으로 거래를 했더니, 사거나 팔고 했더니, 바로 이렇게 색칠한 것처럼 이만큼의 사회적인 후생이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9번은 최저가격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틀리게 설명한 것은 그랬네요. 최저가격제는 아까 우리가 이거 최저가격제 그림을 그렸었죠. 그래서 100만 원을 받고 있었는데 임금이 너무 적으니까 정부에서 150만 원을 받아라 라고 이렇게 한 겁니다. 줘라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초과 수요가 초과 공급이 발생하는 거죠. 초과 공급이 발생하니까 결국은 실업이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방금 전에 우리가 또 설명을 한 내용이네요. 자, 29번 그래서 보시면 실업을 야기합니다. 보기 1번 맞는 이야기죠. 2번 균형보다 높은 가격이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균형 가격이 100인데 100보다 낮은 거는 이제 소용없죠. 최소한 뭐 예를 들어서 뭐 80을 줘라. 근데 지금 100만 원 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낮은 건 소용없습니다. 높은 거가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균형보다 높은 가격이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과 공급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초과 공급이 발생합니다. 초과 수요? 초과 수요는 최저가격제가 아니고요. 최고 가격제일 때 초과 수요가 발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30번 보겠습니다. 사회적 후생과 관련된 문제이다. 틀리게 설명한 것은 1번 시장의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는 시장 균형점에서 사회적 후생이 극대화된다. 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는 균형점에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는 점에서 바로 가격이 형성되고 그렇게 형성된 가격으로 수요와 공급을 하게 되면 사회적 후생이 극대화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자신이 지불할 용의가 있었던 금액보다 낮은 가격에서 재화를 구매해야 소비자 잉여가 발생합니다. 맞죠? 아까 우리가 이승기의 그 지불 용의가 200달러였고, 지불 용의보다 낮은 가격에서 구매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 잉여가 생긴 거죠. 자, 3번 경제 주체들의 후생은 가격이 하락할수록 사회적 후생이 증가하게 된다. 물론 경제적 후생이 가격이 낮아진다면 소비자들의 후생은 증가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수요 공급 그리고 가격이 P0에서 있는데 소비자 잉여가 이만큼이잖아요. 근데 가격이 P1으로 낮아지게 되면 소비자 잉여는 이만큼이 늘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꼭 그 소비자 잉여는 늘어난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가격이 낮아지면 생산자 잉여는 어떻게 됩니까? 생산자 잉여는 줄어든다는 거죠. 예. 그래서 생산자 잉여는 이만큼으로 줄어들게 되고, 지금 요만큼, 이만큼으로 줄어드니까 공급도 이만큼밖에 안 하는 거잖아요. 공급도 이만. 옛날에는 공급을 10개 했었는데 지금 공급을 8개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8개밖에 없으니까 소비자들도 8개밖에 못 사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소비자 잉여가 발생하고, 따라서 요 부분은 우리가 소비자 가격이 낮아지게 되면 소비자 잉여가 사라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낮아지니까 오히려 소비자 잉여도 줄어들고 생산자 잉여도 줄어드는, 바로 이렇게 색칠칠한 것 부분처럼 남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그 가격이 하락할수록 사회적 후생이 증가하게 된다라는 말은 이제 틀렸습니다. 자, 4번. 공급자들은 생산 비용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생산자 잉여의 차이가 생기게 된다. 뭐 당연히 그렇죠. 예. 그래서 누구는 100원에 공급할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100원에 공급할 수 있는데, 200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생산자 잉여는 100이잖아요. 근데 누구는 80에 공급할 수 있어요. 근데 200을 받았어요. 그럼 120에 생산자 잉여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생산 비용의 차이가 있다면 생산자 잉여의 차이가 생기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30번 문제까지 풀었죠. 30번까지 풀었으니까 잠깐 우리가 쉬었다가 다음 강의에서는 31번부터 우리가 풀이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